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돈포겟 부동산 시작합니다. 너무 많은 부동산 정책으로 혼란만 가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윤석열 정부에서 언급한 부동산 정책에 대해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제 완화 기조는 있지만 아직까지 불확실성은 여전히 많습니다. 거대 여당 백팔십 석이 존재하는 한 법을 개정시키기도 어렵고요. 유월 지방선거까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느 시점이 되면 결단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 대출 완화입니다. 공약 중에 ltv 완화가 있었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애 최초 엘티브이는 팔십 퍼센트, 무주택자 일 주택자 엘티브이는 칠십 퍼센트로 다주택자는 ltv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로 완화로 언급을 했는데, 여기에 청년이나 신혼부부 대상으로 미래소득까지 산정을 해서 엘티브이에 반영할 듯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역차별이 아니냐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결국 언급만 있었지 언제 시행이 될지는 구체적인 이야기는 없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요. 주택금융공사에서 제공하는 상품 중 보금자리론 완화를 거론했습니다. 기존 보금자리론 상품은 주택가격 육억 이하, ltv 칠십 퍼센트, 최대 대출 삼억 육천까지 지원이 가능한데, 이거를 집값 기준 구억으로 대출 한도는 오억으로 완화시키는 ltv 수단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이것 또한 언급만 했었지 구체적인 상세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존 문정부에서 이어온 디에스알 규제 정책을 그대로 시행합니다. 오는 칠월부터 일억 초과 대출은 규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아니, <laughs> 이거는 언급이 아니라 시행을 한대요. <laughs> 뭐야, 어떻게 하라고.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 될지 난감합니다. 두 번째는 임대차 삼 법입니다. 임대차 삼 법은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 전월세 신고제로 이루어져 있고요. 임대차 삼 법을 손질한다고 나섰습니다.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죠. 임대차 삼 법 이후에 전월세 시장이 불안하고 매매 가격도 폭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제 기능을 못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삼 법 손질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 또한 언제쯤 시행될지는 미지수라 생각합니다. 서울경제 기사인데요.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인해서 전세가 이중, 삼중으로 시세를 형성하는 상황까지 나왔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갱신권 사용과 갱신권 미사용, 신규 계약까지 가격 차이가 들쑥날쑥하죠. 제가 봤을 때 당장 시급하게 손질해야 할 것은 이 전세 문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전세는 추후에 제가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주택임대사업자입니다. 임대사업자 부활까지 예고를 했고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소형 아파트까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제도는 임차인의 주거 안정과 부동산 시장 안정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시행이 되었으면 하고요. 임대차법과 주택임대사업자를 함께 제시를 한다면 시너지 효과는 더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번째는 부동산 세금입니다. 현재 부동산을 보유만 하고 있더라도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하고 있었죠. 그러나 이를 두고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부동산 세금 수술대에 올려서 통합 언급이 있었는데 재산세는 유월에 청구가 되기 때문에 빠르면 이십삼 년 유월 이전에 시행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 소득세법 시행령 중 양도세 중과 한시적 배제와 일 주택자 보유 거주기간 재기산 제도 폐지, 일시적 이 주택자 비과세 요건 완화, 장기보유 특별공제 실시 등 영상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세부 내용은 상단에 링크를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오월 십일부터 소급 적용으로 시행되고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영상 꼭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일기 신도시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내용이었는데 일기 신도시 특별법으로 재건축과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집값을 자극하는 게 아니냐, 이러한 비판도 있었는데요. 일기 신도시 특별법 중 주 내용은 고밀도 용적률을 상향시켜서 도심에는 삼백 퍼센트, 역세권에는 오백 퍼센트이고요. 안전진단 면제 및 완화에 대한 언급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행 내용은 없었다는 점, 공급계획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빠르게 시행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섯 번째, 분양입니다. 최근 공급 물량이 위험하다라는 주제로 내용을 다뤘었고 이십 년 칠일공 대책 이후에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부작용이 많이 생겼습니다. 공급 계획에 있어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데요. 규제 사항으로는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 안전진단 강화 등 있습니다. 이것 또한 언급만 있었지 세부적인 내용은 역시 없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장 법안을 바꾸기엔 어렵다고 보고 대통령령으로 가능한 것부터 조치를 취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 공약도 발표했었죠. 조합원 부담금이 과하다는 지적과 함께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이 내용이 이렇게 변했는데요. 이것 또한 공약사항에 있었지만 완화 조치는 빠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대통령령으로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행될 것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대규모 공급입니다. 이번 주에 이백오십만 채 플러스 알파에 대한 로드맵이 나왔었고 팔월에 더 자세하고 명확하게 발표한다고 하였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공급 계획이 그만큼 어렵다고 해석이 되고요. 이전에 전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아파트가 빵이라면 밤새워 만들겠다라고 언급을 해서 논란이 많았었습니다. 공급 물량은 장기적으로 가야 하는데 단기적인 움직임으로는 힘들다고 봅니다. 방대한 분량과 내용이라 정리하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빠진 내용도 있겠지만 핵심적인 부분으로 내용을 다뤄드렸고 추후 바뀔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공급 물량 계획이 팔월에 발표된다는 말은 팔월 이전까지 특별한 정책이나 변수가 없다고 보고 부동산의 혼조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전 정부로 잃어버린 오 년을 복구하기란 정말 힘들어 보이네요. 이제는 언급만 하지 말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부동산 시장 알아봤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